안녕하십니까. 레노버 T530 모델 화면불 증상으로 들어온 건데요. 일단 수리가 완료되었고 조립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레노버는 키보드를 꼽지 않고 전원을 넣으면 그 키보드에 전원 버튼이 있기 때문에 전원 버튼을 눌러야만 노트북이 전원이 들어오잖아요. CMOS 배터리 건전지 커넥터를 분리한 상태에서 전원 커넥터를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전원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레노버 화면 나오고요. 수리가 완료된 모습이고 이제 조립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핵심적인 부분은, 중요한 부분은, 간단한 팁은, 레노버는 CMOS 배터리 건전지 내부에 있는 바이오스 환경 설정이 틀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건전지 커넥터를 분리한 상태에서 전원 커넥터를 연결하면 전원이 바로 들어옵니다. 레노버의 모델들 대부분이 키보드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맥이랑 같은 방식이긴 한데요. 맥은 따로 스위치가 있으니까 스위치 자리를 잘 찾아보시면 전원을 켤 수 있습니다.